잘할수 있겠어. 다시 한번 도전. 자. 다시 건너 봐. 아. <laughs> <laughs> 성공했어. 자, 한씨 한마디 좀 해보세요. 잠깐만, 여기다가 한마디 하세요. <laughs> 미안해. 기분이 어때요? 좋아요. 네. 우와 어아 어디 있어요? 아빠, 어디 있어요? 어디 갔어요? 아, 어, 구해요. 몰라요. 몰라요? 네. 왜 몰라요? 아빠, 어디 있어요? 여기 있어요.